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로봇, 무기, 그리고 배터리인데요. 최근에 사족 로봇이 무기로 많이 인용되고 있고요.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이 완성되면 군사적인 용도로 사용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자, 여기에서 배터리 성능도 아주 중요한데요. 자, 이런 내용들 같이 보시죠. 자, 24년 5월 이 영상 대단히 유명한데, 자, 이 영상은 중국과 캄보디아의 군사훈련에서 중국군이 등에 자동 소총을 장착한 유니트리 고2죠. 로봇개를 이제 선보였죠. 자, 이건 이제 사실상 인간이 가장 친한 개를 살인기계로 바꿔놓은 셈인데, 사실 이거는 중국이 먼저 한 거는 아닙니다. 자, 22년에는 이런 영상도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어떤 용도로 만든 영상인 것 같은데요. 자동 소총으로 당기면서 로봇이 이제 뒤집어지죠. 이거는 그냥 테스트용으로 한 건데, 자, 이 정도 로봇과 무기가 결합되면 이 간단한 결합에서도 상당히 위협적인 무기가 됩니다. 자, 중국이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이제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convoy로 여러 대가 움직이는 군사적인 기술을 현재 보여주죠. 이게 24년 11월입니다. 일명 울프 부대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중국에서 24년 주하이 에어쇼에서 선보인 도시전쟁 지뢰 제거 화력 지원을 위한 설계된 자율 로봇 늑대 부대라고 합니다. 자, 네 마리가 단체로 움직인데요. 자, 각 구성원 간에 명확하게 정의된 업무 분할이 있다고 합니다. 정찰, 보급품 탄약 운반, 화력 지원까지 있는데, 옆에 이게 보면 이 총이 달려 있습니다. 전체 무게가 한 70kg 정도 되고요. 실제 운용 시간이 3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꽤 오랫동안 사용하고 배터리 무게도 꽤 많이 들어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대가 어떤 특정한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니고 분배하면서 배터리 소모도 낮추고, 그리고 배터리 팩도 100m 거리에서 이 총을 맞아도 뚫히지 않는 정도로 견딜 수 있는 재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충전적으로 봤을 때는 3시간 운행이지만 자동으로 충전할 수 있는 충전소를 찾아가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전쟁에서 사용하는 용도로 만들어진 거죠. 자, 초반에 나온 돌격소총을 단 거하고는 이제 차원이 다릅니다. 자, 이거는 23년 영상이지만 실제 이 그림이 나온 거는 2020년이라고 합니다. 자, 네바다주 넬리스 공군기지에서 공군 훈련 중 로봇을 전시한 거라 하는데요. 여기에 위에 달려있는 거는 저격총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총을 발사할 수 정도로 안정된 자세로 만들어진 이 로봇개라는 거죠. 중구경 고속의 장거리 정밀 탄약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이 특수 목적 무인 로봇은 로봇이 알아서 사격하는 것은 아니고요. 위치만 이동하고 정밀 제어는 사람이 컨트롤하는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조금 많이 달라졌고 신기종의 로봇은 아직 공개되지는 않은 걸로 보입니다. 자, 유니트리는 최근 보면 쿵후 로봇 이런 것들을 많이 언급하고 보여주죠.
움직임을 나타내려고 하는 걸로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밀리터리 느낌도 납니다. 자, 그러면 실제 전투 상황에서 얼마나 많은 전력, 배터리가 사용되고 소모될까요? 자, 이 그림에 보면 상당히 많은 배터리 사용 용도가 있고 사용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전쟁 상황에서 배터리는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게 통신, 정보 시스템, 라디오, 위성전화, 인터넷에도 액세스 해야 되죠. 여기에 이제 높은 에너지 밀도가 필요하고 다양한 온도, 충격 등에도 견뎌야 하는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높은 에너지 밀도가 필요한 배터리 영역이 어떤 거냐면 자율 시스템, 자율주행 같은 겁니다. 무인 공중, 지상, 수상 같은데, 자, 이런 기기들은 또 빨리 체인지 해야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두 개를 쓴다든지 아니면 빠른 충전 속도도 필요한 거죠. 앞으로 방산용에 적용되는 배터리들은 현존하는 기능보다 훨씬 기능이 높아야 될 걸로 봅니다. 가령 전고체 배터리 같은 거겠죠. 차량, 선박 잠수함 등도 잠수함에 지금 리튬이온 배터리로 전환되고 있죠. 경량 차량 같은데 일단 하이브리드로 바뀔 걸로 보는데요. 또 추가로 보면 무기 및 유도 시스템, 감시 및 정찰, 드론 같은 거겠죠. 다 이 전력이 필요합니다. 자, 위성 같은 경우 좀 다른 개념이겠죠. 자, 태양광을 사용하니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 최근에 일어난 우크라이나 전쟁, 자, 여기서 핵심으로 떠오른 무기로 우크라이나가 드론 생산 능력을 연간 250만 개까지 늘렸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용량이 뭐 밝혀지진 않았지만, 자, 중국산 상업용 드론의 배터리 용량으로 비교해보면 대당 77Wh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로 인해 우크라이나 드론에만 거의 200메가의 배터리 수요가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배터리의 용도는 드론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점점 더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자, 이 배터리를 얼마나 잘 다루느냐에 따라서 개별 군인의 전투력에 아니면 생존력에 차이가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기기들은 2014년 기준입니다. 지금 최신 기종은 더 용량이 커져야 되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안두릴이 통합 시각 증강 시스템 프로그램을 인수해서 미 국방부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VR 기기 같은 건데요. 실제 이거 전투에 사용하기 위해서 사병이 장착하는 겁니다. 이게 야외에서 한다 그러면 엄청난 배터리가 소요되겠죠. VR 사용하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런 기기들이 계속 생긴다는 거죠. 자, 이를 위해서 최근 이제 국방부가 방산이 AI를 활용하고 무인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기존 전력망으로는 이동 전력량에 한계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동이 자유롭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생존이 달려있기 때문이죠. AI 기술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LI 넥스원, 팔란티어와 협력을 강화하고 있죠. 최초의 빅데이터를 활용한 데이터는 배터리로 사용되지는 않겠지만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뭔가를 수행할 때, AI와 접속할 때 배터리의 힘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현재 이제 대규모 전력을 필요한 거로는 사실 원자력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원자력이 얼마나 작아질 수 있을까? 그리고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전기 같은 경우에는 EMP, 전자기 펄스 공격에 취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원자력은 영향을 안 받는 거죠. 최근 이런 부분 때문에 미 국방부는 소형 이동식 원자로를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경량 전술 차량 등 지프 같은 경우죠. 현재 이것은 이제 디젤, 뭐 휘발유 이런 걸 씁니다. 근데 앞으로는 하이브리드화 될 건데 특히 EREV 방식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배터리 용량이 적으면 안 되거든요. 배터리로만으로도 한 100km 정도는 가줘야 됩니다. 배터리로 가게 되면 무소음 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투 상황, 정찰 상황에서는 배터리로 운영이 되고 그냥 장기간 갈 때는 휘발유 디젤을 쓰는 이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현재 하이브리드 방식은 배터리 용량이 엄청 작기 때문에 기본 배터리 용량을 키워야 되는 거죠. 배터리 용량이 주고 디젤 엔진은 충전 용도로 쓰는 겁니다. 이게 이제 EREV죠. 이걸 적절하게 이제 구성하게 되면 군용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 섀시라든지 이런 것들을 상당히 가볍게 만들어 주게 됩니다. 그렇게 만들면 이 사진은 영국의 신생기업 펠링인데요. 이런 구조를 통해서 잠재적으로 7000km의 주행거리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바이오 디젤로 작동하는 700cc 3기통 엔진이 들어가고요. 배터리 용량은 아마 70kW인 걸로 보이고 듀얼 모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도 개발되면 자, 교육을 시키게 되겠죠. 이거는 영상인데 만들어진 거지만 엄청난 로봇에 대해서 관리하는, 이건 1차적으로는 노동자를 대체하게 되겠죠. 그 다음은 이제 군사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이 안두릴이죠. 안두릴은 올해 계속 최신 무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것은 유도 무기들이 꽤 많이 나오는데요. 전투에 대규모로 가져들 수 있는 특별히 제작된 고도로 생산 가능한 공중 차량, 그런 개념입니다. 자, 안두릴이 결론적으로 만들고 싶은 무기는 어떤 것일까요? 자, 여기 기존에 있는 유도 무기들, 무인 비행기가 있지만, 자, 휴머노이드가 작동하는 무기, 자, 이게 최종 병기일 걸로 봅니다. 여기에 로봇은 모든 힘과 약점이 거의 없습니다. 강화된 힘, 비행 및 중력 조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향후 이런 로봇이 최종 병기로 휴머노이드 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바로 나오진 않겠죠. 꽤 나중에 나오겠지만 실제 이런 무기가 나오게 된다면 상당한 패권에 영향을 줄 수 있겠죠. 핵무기에 가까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